안녕하세요. 그녀의북살롱 미셸입니다. 네, 오늘 함께 할 책은 좀 새로운 스타일의 <laughs> 책을 골라봤습니다. 제목이 포스트모던의 조건이라는 장프랑스와 리오타르 님이 지으신 책이에요. 포스트모던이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 전부터 갑자기 이 궁금증이 막 일었었거든요. 그냥 아사무사하게 대충 이런 거 아닐까라고 짐작하는 정도였는데 제대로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너무 여기저기서 많이 쓰이고 있으니 어떤 문맥에서 이 포스트 모던을 언급한 걸까? 이 여러 다른 텍스트에서, 다른 문맥에서 그런 궁금증이 있던 차에 우연히 또 이 책이 저한테 왔습니다. <laughs> 이 단독으로 이 포스트 모던의 조건이라는 프랑스와 리오타르 님의 책을 제가 구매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구매한 책 안에 책 속으로 만나게 됐어요. 자, 정희진이라는 작가님이 지으신 정희진처럼 읽기라는 이런 여러 본인의 독서 리뷰 이런 것들을 책으로 엮은 그런 책인데, 김진애 박사님이 이 정희진처럼 읽기 이 책을 추천을 하셨더라고요. 그 본인을 만든 책, 내 서재 속의 책 이런 코너에서 소개를 하셨길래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제 찾아서 구매를 했고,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 다른 스타일의 이 독서 책에 대한 책이었어서 굉장히 이분이 <laughs> 이쪽으로 이 여성학, 철학, 이 사상 이런 쪽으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laughs> 다양하고 넓어요. 평소에 제가 절대 접해볼 수 없는, 그나마 좀 이 언저리에서 보기라도 했던 그 문학책, 고전 이런 것들과도 훨씬 더 거리가 있는 그런 <laughs> 책들을 주로 소개하셨어서 오늘에서야 제가 이 책 속에 있는 한 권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한번 그냥 들어보세요. <laughs> 저도 다 이해가 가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자꾸 조금 그런가 생각할 거리들 이런 것들을 주는 책 리뷰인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나는 이제까지 운명철학관에 3번을 가봤다. 모두 용한, 비싼 곳이었는데 선배들이 동행을 요청해서 옆에서 구경을 했다. 어르신들이 나까지 덤으로 서비스를 해주었는데 세 사람의 의견은 정확히 일치했다. 나의 잡다한 과거와 집안 내력을 모두 맞췄고 진로 제시도 같았다. 평소 관상은 삶이 몸에 체현된 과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다지 놀라진 않았다. 다만 미래가 궁금해서 점쟁이를, fortune teller를 찾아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뛰어난 점술가는 미래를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의 몸을 보고 과거를 말해준다. 찾아간 사람도 과거나 현재의 마음 상태를 짚어줄 때 그를 용하다고 평가한다. 어차피 미래는 아무도 모름으로 확인할 수 없다. 당시엔 알 수 없죠. 그렇지만 또 세월이 지나면 또 맞았구나, 틀렸었구나, 그런 생각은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모르는 것은 언제나 미래가 아니라 과거다. 와, 이 말은 의미심장하네요. 우리 과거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오류일 수도 있군요. 미래는 오지 않은 현재의 연속일 뿐이다. 스티브 잡스, 피터 드러커, 앨빈 토플러 등 혁신가들의 말대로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방법은 직접 실현하는 일뿐이다. 의지의 실현으로서의 미래가 근대성의 핵심이고 또 비인간성이다. 나는 미래에 관심이 없다. 프로이트식으로 말하면 인생은 사후 해석이다. 그때 혹은 지금 일어난 일의 의미를 당시에 아는 사람은 없다. 나중에 주변이 정리된 후에, 즉 맥락이 생긴 후에 전체 그 흐름 속에서의 맥락이 생겨진 이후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해석이며 이는 사건 이후의 삶에 따라 달라진다.
그렇죠. 국가의 역사도 그렇고 개인의 역사와 이력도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포스트 모더니즘과 관련한 가장 첨예한 쟁점은 포스트라는 접두사의 해석에 있다. 프랑스어에서 시작된 용어가 영문학에서 주로 연구되었으니 두 언어의 차이에다. 영어의 포스트는 의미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 포스트라는 접두사의 해석에 포스트 모더니즘의 첨예한 쟁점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후, 탈, 반대, 뭐뭐를 넘어서, 뭐뭐 뒤에, 이런 다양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시간적 의미로 보자면 이 후에 오는 것, 어떤 시간적인으로 후에 발생하는 것, 후에 다가오는 것 같지만 또 공간적으로는 보면 뒤에 위치한다고 생각함으로 이전을 뜻하기도 합니다. <laughs> 예, 잘 생각해 보시면 포스트는 최근 인류 300년 역사를 설명하는 핵심적인 담론이다. 이 논쟁에서 한 가지만은 분명하다. 시간은 순서가 아니라는 것. 시간이 과거, 현재, 미래의 순으로 흘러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개념은 근대에 고안된 것이다. 흔히 생각하듯 봉건 다음에 근대, 근대 다음에는 탈근대가 아니다. 근대가 실현되지도 않았는데 무슨 탈근대라던가 시대착오, 시기상조, 식의 논쟁 구조는 이미 잘못된 길로 들어선 것이다. 설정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무의미하다. 이런 얘기인 거죠. 직선적 시간은 근대 자본주의의 산물이다. 이전의 시간 개념은 내부가 닫힌 순환하는 원의 구조로서 미래라는 개념이 없었다. 포스트 모더니즘 논쟁을 본격적으로 제기한 고전 리오타르의 포스트모던의 조건의 부제도 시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지식의 문제이다.
A Report on Knowledge, 지식의 문제, 이것이 바로 부제목이었다고 하고요. 이 책에서 리오타르의 주장은 서구가 독점했던 단일 주체의 단일 시간에 대한 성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총체적 거대 서사에 대한 비판, 재현의 위기, 어떤 표상이 되는 그런 것들의 위기, 인식의 안정성, 확실함, 합리성, 이런 가치들에 대한 도전을 제기한 거죠. 사실과 언어의 불일치는 본디 당연한 것이다. 이 혼란이 민주주의고 탈식민주의다. 서구가 지리상의 발견을 했다면 우리는 발견된 것들인가? 그 전부터 사실은 있었던 거죠. 근대의 주체가 개척하는 인간이라면 개척당한 자연은 근대의 타자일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로 모던의 기준이 백인 남성이라면 흑인이나 여성은 그 자체로 포스트 모던한 존재가 된다. 포스트는 실제 이후가 아니라 인식 이후를 말한다. 이것도 너무 중요한 말이다. 포스트는 실제 이후가 아니라 인식 이후를 말한다. 포스트 모던은 기존 역사를 혼란시키기 위한 것으로 모던과 갈등을 일으키는 모든 개념을 말한다. 포스트 모던은 근대성의 일부임이 분명하다. 근대의 끝이 아니라 새롭게 생성되는 근대이다. 그런데 저는 이 대목에서 생각이 나는 게 바로 어제 읽어드렸던 그 사마천의 사기예요. 어제는 제가 책에 있는 내용 위주로 소개드리느라고 미처 말씀을 못 드렸지만 그 사마천의 위대성이, 역사가로서의 위대성이 어쩌면 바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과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정희진 씨가 지적하는 이 바로 리오타르의 주장, 포스트는 실제 이후라는 그런 시간적 개념에 의한 그런 게 아니라 인식 이후를 말한다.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감히 사마천의 사기를 그 이전에 또 2100여 년 전에 책이긴 하지만 그 여전에도 그 어떤 책들은 있었던 거죠. 나름의 또 기술들은 있었던 건데 그런 것들과 차별화된 예를 들면 공자와 같은 그 공자와 그 공자를 해석했던 많은 이론서들, 당시에 있었던 그런 것들에 대한 도전, 포스트 모던이었던 거예요. 사마천은 사기에서 공자를 매우 존경하지만 그렇지만 나는 당신과 다른 방식으로 이 역사를 써내겠소. 응? 당신이 언급했던 그 많은 인물들, 그거는 당신의 선택이었고 당신의 관점에서 그 발췌된 당신의 문맥에서 이 특정인들과 특정 사건들을 취사 선택해서 엮어낸 역사 아니요. 그것만이 역사가 아닐 것이라고 나는 생각하오. 그러니 나는 당신이 언급하지 않았던 그런 주변의 것들, 그런 것들을 내가 다 일일이 발품 팔아 조사를 하고 그것들에 대한 나만의 해석과 분석을 통해 당신이 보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역사를 내가 다시 쓰겠소. 내가 당신을 존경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그런 나의 인식에 따른 역사를 기술하겠소 라고 이런 의미의 글들을 이제 서두에 그 130여 권이라고 그랬나요? 물론 이제 옛날에 그 책은 그 나무로 된 종이에다가 나무로 만든 그 얇은 판때기 이런 거에다 해서 엮어낸 거기 때문에 그 130여 권이 현재의 130권과는 다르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그 방대한 양의 그 사기의 서두에 그 내용을 당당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정인, 공자의 시각에 편중되지 않은 그런 이 다른 것들, 잊혀지고 배척당한 것들에 대한 모든 총체적인 것을 두루 아울러서 전체적인 관점에서의 그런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라는 자기의 포부를 밝힌 거고, 그게 역사가로서 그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썼던 그 에릭 카인가요? E.H. 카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그분이 밝힌 역사가라면 이래야 한다라는 그런 거를 직접 실행을 하셔서 그 사기라는 책을 그 옛날에 3000여 년에 <laughs> 걸친 당시까지 내려오던 그 역사를 자기가 재편을 한 거죠. 그런데 그를 왜 저는 지금 여기서 포스트 모던이랑 맞닿아 있다고 생각하냐면, 실제 이후가 아니라 인식 이후를 말하는 게, 의미하는 게 만약에 포스트 모던, 네, 포스트라는 그 접두어의 의미라고 하면, 비록 그 사마천의 사기를 지었던 그 옛날 세상에 기원 전이에요. 그때의 그 역사서, 사기를 포스트 모던? 아니, 포스트 공자? 식의 역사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포스트 모던을 이해함에 있어서 이 포스트라는 것의 의미를 파악하는데 문득 생각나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책을 읽는 재미를, 그리고 무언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연결시켜가는 그런 재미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만 재밌으면 안 되는데 왠지 그럴 것 같은. 오늘은 이 제목을 보고 이 포스트 모던 이 낭독 또 팟캐스트 올리면 이 제목을 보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또 많이 다운로드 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마저 읽을게요. 어느덧 하루는 지루한데 일주일은 빨리 가고 1년은 더 빨리 갈 때가 있다. 이처럼 시간은 저절로 가는 것일까? 만일 그렇다면 붙잡을 것인가, 따라잡아야만 하는가? 이는 고달픈 삶일 뿐 아니라 불공정 경쟁을 피할 수 없다는 점에서 정의롭지 않다. 맞아요. 한 문장 한 문장이 이 곱씹어 보게 하는 문장이에요. 이 정희진 씨의 글은 불공정 경쟁을 피할 수 없다는 점에서 정의롭지 않다. 그래요. 우리 부자들은 회사 안 가도 되잖아요. <laughs> 이미 평생 먹고 살 것이 다 보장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회사 안 가도 되는데 <laughs> 그렇지 않은 많은 사람들은 불공정하죠. <laughs> 이런 경쟁을 피할 수 없는 우리 고달픈 삶을 살아야 돼요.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나의 생각, 우리 시간이 계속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포스트 모던, 포스트적으로 시간을 그 산업사회가 규정해 놓은 과거에서 현대에서 현대로 미래로 흘러가는 흐름으로만 그런 시간만 살지 말고 이런 고전을 읽으면서 역사서를 읽으면서 아니면 이렇게 정희진의 읽기를 참조하면서 이렇게 나만의 그 없는 시간을 이렇게 늘려서 타임머신 타고 저 혼자 왔다 갔다 하는 거죠. <laughs> 이 책을 통해서 또 어떤 분은 영화를 통해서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다 그러면 이 시간에 종속돼서 사는 게 아니라 시간을 창조해서 사는 삶이 창조하면서 누리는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시간이 빨리 가잖아요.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수록 정말 저는 요새는 회사에서 일을 하면 거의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월, 목, 금, 월, 목, 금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너무 빨라가지고 화수는 없어요. 근데 월, 목, 아니 별로 이제 화수는 느껴지지 않는다 치면 월, 목, 금은 저에게는 좀 제가 대표해서 해야 되는 일이 있다 보니까 그 날이 어떤 목표일이고 그거에 맞춰서 다른 일정들이 조율이 되다 보니 너무 그 다람쥐 쳇바퀴처럼 월, 목, 금만 존재하고 그 일정이 너무 빨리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주일이 너무 빨리 가고 와, 한 달 한 달이 너무 빨리 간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시간을 붙잡을 수도 없고 그렇지. 그런데 이 지금 정희진 씨가 이 포스트 모던의 조건이라는 책을 이런 관점을 통해서 저에게 시간을 늘려주는 시간 부자로 사는 방법을 하나 일깨워주지 않나 싶으네요. 포스트는 전후의 문제가 아니다. 포스트의 시간성에 대한 사유는 전진해야만 하는 삶에 태클을 건다. 시간을 따라잡기보다 따돌리자. 지금 여기에 가는 시간을 넘어뜨려야 한다.
와우, 멋있는 분인 것 같아. 제가 사실 오늘 이 장수가 짧은 그런 챕터여가지고 하나를 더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서 오늘 이 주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요. 이 주제 하나로 끊고 또 다른 챕터들도 다 나름의 그 곱씹어볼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낭독은 짧지만 의미 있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한 주 시작하셨길 바랍니다. 미셸이었습니다.